아, 이게 뭔가 안에다가 공기를 불어넣고 했었어야 됐나? 야, 그거 한 종류로만 하자, 그러면.
이걸로 안 될걸?
어머니, 저 이거 보약한 채였어요. 이번에는 이런 장미꽃을 샀어요. 이런 레고 그거에 뭐 화분을 장만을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뛰었어. 그 저기가 또 디자이너가 주말에 나오는데
아, 그래? 또 어, 엄청 기다려요. 이런 이런. 결국에 또 고기를 먹는 우리.
엄마 반 닦고.
오금동에 있는 이런 카페에 왔어요. 강아지 동반도 돼요.
이런 것도 있고요. 이건 시그니처 이거.
앉아! 현민!
절대 안 하네.
앉아!
저희는 이거 먹어봤었어요. 이거 먹어봤던 것 같은데.
아니야.
기집애 같은 거 시켰나?
아, 이거야?
<laughs> 이게 뭔데?
커피인 줄 알고 시켰지.
매칭 M 이거네.
네. 맛있겠다, 야. 어, 래퍼의 부드러움 해. 래퍼의 부드러움. 귀 내놔야 되는 거 아니야? 귀 살짝 한 장 내려봐.
어떻게 내려?
이렇게 해서 내, 이렇게 내라.
아니야.
나한테 던지지 마.
아, 승주한테 갈게. 현민아 어디 갔어? 어딨어?
아이고.
팔 필요 없어, 아빠. 나 있어.
현민아. 지금 지금 지금. 아, 엄마 이거 우리가 보약 한 채 엄마 아빠 거 지어놨어.
어머나. 왜 또 보약이야?
이거랑 이거는 일단 일로 와봐.
어.
레고꽃이에요, 이따가.
아.
시들지 않는 꽃.
만들어야 되나요?
근데 승주 말로는 엄마가 이걸
시들지 않는 거.
이거는
조립하는 걸 상당히 좋아한다고 그냥 주라는데 어떻게 생각해?
아, 그래?
좋아하지, 당연히.
그냥 이제 화병 화병 꽂아놓을 거야.
표정 봐.
맞아. 이거 나 쟤네 집에 있잖아.
그래.
맞아. 이렇게.
아니, 엄마 이거 나랑 같이 했을 때 엄마 좋아했잖아.
응.
이거 뭔지 알아?
알아, 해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휴, 많이 들었어. 확 가봐, 지금.
아, 거봐!
아니, 엄마 이거 집 가서 하나하나는 재미잖아, 이거 레고는.
나 이거부터 먼저 볼래.
그래, 봐.
이게 무슨 보약이야?
보약해줬어.
그냥 일단 엄마 아빠 어, 살 빠지는 보약.
진짜네. 아빠 보약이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뭐를 넣어?
돈이 들었네, 돈이.
아! 보약일세!
아, 나와.
보약일세! 어머머머, 이렇게도 나오니? 진짜 보약. 여기다 돈을 니네가 집어넣는 거야?
어.
엄마 발 밑에 있다.
고마워. 이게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고
응.
어.
이렇게.
우와.
우와, 예쁘다.
이쁘지?
괜찮네. <laughs> 어,
우와, 예쁘다, 그지?
세?
이쁘네.
우와, <laughs> 진짜 안개꽃 같아.
이걸로 네 개?
어머.
둘.
언니, 얘가 왜 밑으로 내려가 있어?
그치? 뭔가 이상하지?
아빠 왜 안 보고 괜찮다 그래?
어디 어디?
아니야, 근데 여기 위치는 여기가 맞거든?
냅다 이상한데.
아니야, 지금 위치 여긴 맞다니까. 이것 봐, 이게.
아니야, 하나 올라가야 돼.
아니야, 이게 이렇게 있다 그랬어.
일단 전 대충 해놓긴 했거든요, 제가.
나 길을 몰라, 여보.
내가 알아서 갈게.
괜찮아?
어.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저씨 혼자 왔어요?
<laughs> 아, 근데 내가 봤는데 있잖아.
왜 안 받아줘? 왜 안 받아줘?
아, 아, 걔 어, 쓸데없으니까. <laughs>
짜증나.
아직은 좀 밤에 쌀쌀해가지고 안에다가 히트텍을 좀 보강해서 나왔습니다.
잘했어.
네, 오늘 오랜만에 사람이 없는 한적한 성수거리.
비교적 한적.
비교적 한적. 그 친구라고.
아, 어.
저 여기 최애 커피샵. 열 시까지야. 지금 자꾸 뺏어오고 싶어서 그렇지 계속. 아니 왜 그래? 너가 네 유튜브 채널 만들어 그러면. 응.
데일리라서 살짝 불안한 건 있지만 그래도 치즈케이크 워낙 맛있어가지고.
응. 이 치즈케이크가 진짜 꾸덕하고 맛있거든요. 추러스 도넛도 많이 드시러 오시는데 저희는 이게 좋아요. 센서가 확실히 커지면서 잡는 속도나 이런 게 아, 왜 저래 정말! 지금은 저녁이 아닙니다. 아침이에요. 엄청 빠르게 도착을 해가지고 회사에 차에서 누워있는 중입니다. 엄연히 아침입니다. 오늘 갑자기 날씨가 크게 됐어요. 여름이 됐어. 그래가지고 일단 옷을 좀 가볍게 입고 나왔고요. 더, 더 앞으로 더.
손가락 왜 이렇게 까매요?
<laughs>
핏기가.
어, 선명히 좀 더 나아간 서비스를 원했는데 우리 내 정도 했다고 신나했거든. <laughs> 이제 이, 일상이 개노잼이라서 없어 뭐가. 밥 먹는 거라도 찍어야지 회사에서.
일하는 거 찍어, 일하는 거.
야, 너, 일하면 진짜 내가 얘기했잖아. 조용히 하고. 아, 맞아. 가, 잠깐만 사라졌다가 다시 와가지고 찍어본 게 아니야. 찍었는데 개노잼이야. 진짜 내가 자, 나 편집하다 잘 뻔했어. 아니, 하고 나왔는데 다 뜬 거야. 열받아가지고. <laughs> 진짜 완전 까맣.
그래 그래. 여기다 하자. 야, 기껏 헹궈놨는데. 바보야.
아, 수민이야? <laughs>
야, 비주얼 폭력적이야.
아, 너무 맛있겠다. 봐봐, 봐봐. 포크로 먹으면은 맛이 안, 맛깔이 안 난다고.
어, 숟가락으로 아니 내가 뭐 숟가락으로 먹어. 숟가락으로 먹어 하는데 얘 야, 잠깐만. 치킨 너 몇 분 뒤에 오냐?
너네, 너는 안 따라오지, 나만 따라오지. 키키키.
음, 일로 와.
아니, 선명이는 여기 나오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면서.
콜라는 있어요.
아, 귀엽다, 우리. 오, 이게 요즘 유명해?
아, 이렇게 너무
유명한 거야?
잠깐만요.
내 거 다 금귤.
이게 하나밖에 없어. 이거 하나밖에 없어.
아, 헉, 하연이 픽이야 그러면?
친구가 금귤이 최고라고.
혀만 이렇게.
응? 야, 혀 안 될 거야. 안 낼 거야.
강아지야?
음, 이거 진짜 알코올 향이 안 난다.
저도 먹어볼래요.
몇이야? 알코올 도수가 혹시? 사?
사요, 사.
아.
왔다. 찍었다. 젓가락 왔어?
오.
딱 두 개 왔어.
<laughs>
다행이다. 야, 야, 봐, 놀러 와봐. 놀러 와봐. 너 이렇게 안 생겼어.
너 혹시 이 얘기 듣는 거 즐겨?
너 일부러 이러는 거야?
아, 키라님 실물이 훨씬 나으세요. 이런 거 즐겨 혹시?
또 연락 이런 거 킹받아. 썸네일에 졸라 인자한 웃음 짓고 있다.
어, 진호, 진호.
아니야, 알 거야.
진호.
음.
성당이 있어.
우와, 신기하다. 우와.
짱이다. 시켜도 될 것 같아.
그지?
어차피 그냥 삼 인분 먹는 거 아니야?
우와.
일단 삼 인분 먹는 거 아니야? 너무 좋아. 와, 근데 오늘 진짜 시원하다. 나 만약에 어제 같은 날씨였으면 나 고기 안 먹었어.
안 먹지? 오늘은 좀 춥지 않아?
오늘? 오늘 근데 오늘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골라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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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일단 세 개 시키면 될 것 같은데?
여기다 물 따라도 돼?
너 어차피 술 안 먹잖아.
아니, 따라줘도 되냐고.
아, 나. 음, 아니.
그럼 내 거 먼저 따를게.
음. 이거 그냥 시킨다고 하자.
어, 좋아, 좋아, 좋아.
진짜.
그건 계속 해야지.
아, 무슨 사회가, 사회. 어, 언니였다.
뭐야? 이거 봐. 마켓하라고?
아, 감사합니다. 아, 가져와. 테라 한 병이랑 제로 콜라.
짠.
누가 저렇게 콜라 소주 잔을 먹어?
끝.
고기 굽는 거야.
나 이번에 그 얘기 안 빌려줬나?
알겠어? 올리는 게 아니고. <laughs> 끝이야? 다운 팀 is down.
하지만 롯데도 머지않아.
거짓말, 거짓. 언니 봤어? 나 먹여주는 거?
맛있어. 야, 이거 맛있다? 맛있어? 내가 오늘 얼마나 회사 회사 가고 싶었는지. 집에 가야 되는데.
이제 시작! 오, 우와. 아, 현주. 현주 못했어.
뭐야?
되는 거야?
박력이 없어.
뭐 하는 거니?
뭐야? 나 이런 거 못해. 아우, 나 곱게, 나 곱게 자라서 이런 거 못해.
좀 더 해봐.
야, 나는 너무 거칠게 자랐냐? 아니, 한
<laughs> 아, 언니들은 집에 갔고요. 비가 엄청 와서 저는 동혁이가 저를, 아이고. 제가 오즈모를 가져왔었어야 되는데 까먹고 오늘도 안 가져와가지고 지금 그냥 아이폰으로 부랴부랴 찍었는데 이게 어떻게 편집될지 모르겠네요. 되게 달랐다양. 장난 아니네.
포비아 되게 많네.
포비아 장난 아니야. 포비아 덩어리야 그냥. 어, 이제 뭔가, 어?
어? 저기 지나가야 돼, 언니.
여기 뭐야? 여기 너무 무서운데 여기는?
여기, 여기 안에 사람 오는지 한번 보고 가야 돼.
잠깐만.
어, 가도 된다, 가도 된다.
아, 가야 돼?
저희 가요. 언니 주소 제대로 찍은 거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네. 야. 그럼 차를 여기다 대면 되나?
그런 거 같아. 아닌가?
저 장난 아닌데요, 여기? 그리고 말리 저기서 씻고 있어요.
세나이라는 친구예요. 킨이랑 재밌게 놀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교관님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 저는 너무 무서웠지만 가고 있어요. 여기서 너무 예뻐요. 킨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
자꾸 풀을 뜯어먹어요.
딱따구리가 이렇게 해놓은 흔적이라고 합니다. 아우, 아파, 임마. 또 먹네, 또 먹어. 계속 먹어, 너는. 그래.
자, 가요.
시 재접촉. 어, 귀여워. 귀여워. 어, 대박, 머리.
그래서 승마장에는 강아지 아니, 아니고 말이 돌아다녀요.
음, 어떻게 치- 네, 맞아요. 네. 이 흥분이 가시기 전에 지금 영상을 찍으려고 너무 재밌어요.
근데 모자 좀 제대로 써.
어, 미안.
이런 데 가요, 이런 데.
예상하지 못한 너무 힐링을 해가지고 와, 진짜 너무 재밌게.
맞아.
근데 저는 약간 긴장을 많이 해서 고- 고삐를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난리 났어요.
난 고삐를 안 잡아서 문제였어.
넌 고삐를 어떻게 안 잡고 타냐? 이게 근데 이게 막 와, 맛있겠다.
나도 있거든?
축하해. 소금 좀 뿌릴까? 애들은 막 소금 뿌리던데.
음. 우리 마.
음. 야, 에겐 빨리 먹어라.
에이. 너? 그냥 거의 스테이크 두께인데. 이게 좀 더 익었고 이건 좀 덜 익었고.
너는 어디로 먹어? 웰던 아니면은 레어?
나 거의 레어로 먹어.
짠.
어우, 맛있겠어요.
음. 음. 고마워요.
네.
야, 이거 먹다가 그냥 진짜 나 현준이 언제 갔는지도 모르겠는데?
야, 알코올 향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응.